실제로 많은 부자들을 만나는데 대다수는 현금 거지야. 당시 이십 대 후반인데 엄청 부자 형님이 있었거든. 백억 정도 받겠었어. 이야기를 어렵게 했는데 돈 좀 빌려달라고. 없다 하더라고. 얼마나 서럽고 열받았겠어. 십몇 년 전이 흐른 지금의 그 형님처럼 나도 자산이 만들어지게 되기 시작했지. 그 형님이 당시 했던 말이 이제서야 내가 안 거야. 소름 돋는다. 성공한 부자들은 돈이 말이야. 우피디 괴로워 괴로워. 나 오늘 씁쓸하다.
어, 무슨 일 있으세요?
뭐 아닐 수도 있겠지만, 아, 동생 한 명한테 손절당한 것 같다.
어, 누가 대표님을 손절했어요?
<laughs> 아니겠지. 근데 삐졌어 많이. 아씨, 돈 빌려달라는데 돈이 없다고. 형 너무너무 실망해. 형 부동산도 있고 뭐 하는데 돈이 그렇게 없다고요? 그래서 삐져가지고 당분간 연락 안 하겠대.
돈을 왜 빌려달라고 했나요?
몰라, 개인적인 사정은 여기서 얘기 뭐 하는데, 암튼 난 진짜 현금이 없어. 나한테 막 돈 빌려달라고 그만 좀, 좀, 좀 얘기 좀 했으면 좋겠어. 징해 줄 건데 진짜.
아, 근데 동생분이 서운할 만한 게 대표님이 상관없다고 그렇게 말하면은 솔직히 거짓말 같기도 하고 형님 자산이 얼만데 상관없는 게 말 안 되잖아요.
음.
왜 그렇게 거짓말하고 있는 거예요?
나는 그래 찐부자가 아니야. 진짜로 찐부자는 현금을 당장 뭐 통장에 삼, 사십억씩 오십억씩 있어야 진짜 찐부자인 거지.
아니 그래도 그렇지 뭐 그분 엄청 큰 돈을 빌려달라는 거 아니, 아닐 텐데 그 돈도 그 돈도 없다고 한 거는 좀 서운할 할 것 같은데.
아, 큰돈 빌려달라 했어. 아니 우피디 진짜 너 내 말 안 믿냐?
저도 안 믿겠는데 그분 오시겠어요?
실제로 많은 부자들을 만나는데 주위에 내가 아는 대다수 부자라고 하는 사람들은 현금이 많이 있지 않아. 대다수는 현금 거지야.
거지라고요.
음, 현금 없는 거지라고. 그래서 동생이 나한테 삐져갖고 하면서 영상 컨텐츠로 해줄 이야기가 있어. 기대되는 영상이다. 내 이야기로 진짜로 부자들이 왜 현금이 없는지 그 얘기를 해주면 재밌고 유익한 영상 될 것 같은데 어때? 이제 우리가 삼십만이 거의 돼가기 때문에 어설프고 허접한 영상 찍으면 안 돼. 왜냐면 이제 다들 구독 눌러줄 텐데 더 기대하고, 아직도 구독을 안 누르고 염치 없이 보는 사람 없겠지?
그 데이터를 보니까는 열 명 중 여덟 명이 안 누르고 보던데요.
오메 오메 어찌까 미쳐보네. 그러면 안 되지. 누르게 어떻게 해 그럼.
한번 빌죠 한번.
<laughs> 어떻게 빌어. 비는 것보다 더 효과 있는 게 진정성 있는 좋은 이야기를 해드리는 게 어떨까? 좋아 좋아, 가보자. 내 이십 대 때 이야기를 해주면 어떨까? 당시 이십 대 후반인데 집안 사정으로 급전이 필요할 때가 있었어. 근데 동네 그때 엄청 부자 형님이 있었거든. 근데 내가 그 형님한테 잘했기 때문에 언젠가 힘들 때 이 형님한테 아쉬운 소리가 할 때가 내가 있을 것 같다 라는 생각을 할 정도로 형님이 나한테 힘들 때 말하라고 한 적이 있었거든. 근데 되게 잘 살았어 진짜.
도대체 얼마나 잘 살았길래.
부동산으로 당시에 한 백억 정도 맡겼었어.
그 당시에 백억이라고요?
그때 당시에 막 포르쉐 타고 다녔으니까 엄청 부자였어. 사람이 또 성향도 좋았어. 겸손했고.
그러면 도움 요청할 만 하겠네요.
아, 그리고 내가 많이 도와줬거든. 남한테 아쉬운 소리를 오래 못하고 살다 보니까 불편하긴 했지만 얘기를 했다? 나는 그때 그 공기의 흐름, 그 분위기를 아직도 기억을 해. 사무실을 찾아갔는데 뻘쭘뻘쭘 하다가 이야기를 어렵게 했는데 돈 좀 빌려달라고. 힘든 내 치부 이야기를 다 했을 거 아니야. 했는데 결국은 없다 하더라고.
현금이 없, 현금이 없대요?
으이씨. 없대.
그 당시에 백억 단위의 자산가인데 현금이 없다고요? 말이 안 되는 것 같은데 이것도.
맞아. 그 당시에 진짜 너무너무 서러웠어, 오피디. 그래서 진짜 내가 뭐 종이 하나 들고 왔는데 으! 진짜 이렇게 오기를 품었다니까? 내가 왜 오기 도끼 품었겠냐? 당시에 그 형 생활의 수준 부모님은 다 알거든. 그리고 차부터 돈을 어떻게 벌고 있는 거며 그 전에 나한테 막 이야기해줬거든. 근데 뻔히의 레퍼런스를 다 알고 있는데 돈이 없다고 그래? 얼마나 서럽고 열받았겠어. 나는 그 형님이 진짜로 나한테 돈 안 빌려주려고 진짜 온갖 거짓말 투성이에 나를 진짜 무시한 것 같았어. 내 자격지심이었을 수도 있겠지만. 그냥 잠을 못 잤다니까? 당시 그 이후로 너무 화가 나고 배신감도 느껴서 뭐 어려울 때 찾아오라고 그러면 하지 말던가. 졸려 열받게 하는 거야. 그 상실감으로 손절했어. 나도 손절했다고. 그리고 나서 그 오기와 도끼 품은 그 덕분일까? 십몇 년 전이 흐른 지금의 오 년 전에 이제 내가 본격적으로 부동산 하기 시작했잖아. 그러면서 돈을 벌고 부동산을 돈을 벌고 당시 그 형님처럼 나도 그 정도의 자산이 만들어지게 되기 시작했지. 근데 아까 말했던 것처럼, 처음에 말했던 것처럼 그 동생이 호동이처럼 온 거야. 내가 돈이 많이 있는 줄 알고 현금이.
예.
그래서 아까침에 말한 것처럼 나도 거절을 하게 되더라니까. <laughs> 근데 웃긴 게 나도 그렇게 어린 호동이가 손절했던 것처럼 얘도 그렇게 나를 지금 삐져갖고 연락 안 한다는 거지. 진짜 평행이론 같아. 평행이론 같아. 아씨, 내가 그래서 깨닫는 순간이 있었어. 인생은 내가 어떻게 깨달은 만큼 적당히 성공하냐 실패하냐 큰 성공을 하냐 갈림길이 있다고 내가 말했지. 어떤 깨달음이었냐면 내가 그 아까 평행이론 했잖아. 그걸 내가 느낀 거야. 아, 너무 놀랬던 게 그 형님이 당시 했던 말이 이제서야 내가 안 거야. 소름 돋는다. 물도 놔두면 오피디 어때?
썩지 않을까요?
맞아. 똑같이 얘기했어. 물도 놔두면 호동아 썩지, 돈도 놔두면 썩어버려야. 아직도 그 사투리 기억난다. 그래서 형이 돈을 몸살나게 해본 거예요. 몸살을 허천나게 해불어서 지금 줄 것이 없이야. 어찌까 미안해본다. 막 요렇게 말했단 말이야. 그때는 나는 그 말이 뭔 말인지 몰랐어. 근데 내가 그러고 있더라고. 내가 그 동생한테 그랬거든. 내가 지금 자산가라고 막 이슈가 되긴 했지만 동생아 부동산으로 많이 묶여있고 투자를 막 여기저기 했었어. 그래서 없어 라고 똑같이 했거든. 여기서 나온 게 뭔 줄 알아? 성공한 부자들은 돈이 인격체단 말이야. 움직여, 살아 움직여 있어. 그래서 하대하고 가만히 놔두면 얘는 도망가고 얘를 오냐 오냐 잘한다 잘한다 우쭈쭈쭈 잘하면서 여기저기에 나를 대신해서 일을 막 시켜. 돈을 벌어오게 만든단 말이야. 이렇게 해서 막 불린단 말이야. 돈이 계속 몸살나게 여기저기 여기저기 투자를 하는 거야.
그래서 은행에 놔두면 무조건 썩는다는 거야. 왜냐면 현금, 화폐 가치는 계속 인플레이션에 따라서 화폐 가치는 계속 떨어지잖아. 그래서 현금은 놔두면 쓰레기라고 말하는 게 요 일맥상통한 얘기야. 그래서 찐 부자들은 현금을 많이 놔두겠지. 하지만 나같이 어설픈 부자들, 이제 돼가는 사람들은 계속 여기저기 투자해 있는 거야.
여기저기 투자하느라고 거기 돈이 묶여 있으니까 현금이 없구나.
음, 맞아. 그래서 얼마 전에 그 사건이 있고 난 뒤로 그 형님이 이제 다시 생각이 나서 연락을 지금 취하고 있는데 아직도 연락이 안 되네.
번호가 바뀌었습니다.
내가 봤을 때 옛날부터 해외로 갈 거라 했는데 해외로 간 것 같아.
좀 아쉬웠겠네요.
내가 형님 덕분에 깨달음을 얻고 이렇게 성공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라고 그 메시지는 꼭 전하고 싶어. 오피디, 나 처음으로 영상편지. 혹시 이 내용은 형님은 아실 거예요. 그래서 영상 보시면 저 잘 돼갖고 나타났으니까 형님 꼭 연락 주십시오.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연락되면 제가 술 한잔 진하게 사고 싶습니다. 제가 술 토크를 많이 해갖고 알코올 중독자가 돼버렸습니다, 제가. <laughs> 자, 오피디, 이제 왜 부자들은 현금을 안 놔두고 없는지 알겠냐?
이제야 알겠네요.
이제 알겠지? 부자가 현금이 없는 얘기는 그 형과 나만의 얘기는 아닌 것 같아. 무슨 얘기냐면 최근에도 박두한 투자자 알아? 얘도 지금 아마 사백억 넘을 거야. 진짜 부자 됐지. 근데 아직도 얘는 한 달에 생활비가 한 이삼백이나 쓸 거야. 지금도 그래서 현금 안 넣어도 이미 오를 기업을 다 알고 있기 때문에 그 돈 있으면 오로지 기업에 다 투자한다고. 왜? 걔가 돈을 더 몸살나게 했기 때문에 벌어줄 거기 때문에. 그래서 결론은 돈이 돈을 버는 구조. 성공하는 사람들은 이 구조를 잘 짜거든. 그래서 이 돈의 흐름, 구조를 다시 한번 재설계하는 그런 시간을 와이프든 남편이든 같이 가족들이든 모여서 이런 회의를, 대화를 좀 나눴으면 좋겠다. 그래야 우리가 남들 다 부자 됐다는데 나만 벼락거지가 됐네, 나만 월급은 그대로고 나만 아직도 이 모양 이 꼴이네라는 이런 얘기는 우리가 안 하지 않겠어? 좋다. 오늘 영상 너무 좋다.
저도 가지고 있는 현금 어떻게 불릴지 고민해봐야겠네요.
좋았어. 영상 찍을 맛 나네.